예, 이거 아우디 A8 차량입니다. A8 차량인데 하체에 잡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 한번 확인해보고 어디서 잡소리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거 아우디 A8 차량인데 이게 노면이 안 좋은 데 가면 덜컥덜컥 덜컥덜컥 이렇게 소리가 나요. 노면이 안 좋은 데나 방지턱이 넘을 때나 이런 데 보면 지금 이렇게 방지턱 넘을 때, 예, 이렇게 소리가 나요. 덜컥덜컥 덜컥덜컥. 한번 리프팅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키로수는 18만 킬로 정도 운행했고요. 덕덕덕덕덕덕 이렇게 소리가 나요. 리프팅해서 뭐가 문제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손님하고 상의해서 작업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거 stabilizer link하고 이게 tension strut, 저기 어퍼다이 부싱이 다 닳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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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 예, 일단 손님하고 상의 후에 교환하고 나서 다시 한번 시운전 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tension strut하고 stabilizer link 일단 탈착했습니다. Tension strut, stabilizer link 먼저 교환하고 나서 이제 upper die 떼서 upper die는 부싱만 교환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tension strut, stabilizer link, 어퍼다이 부싱, 예, 이거 먼저 교환하고 나서 tension strut하고 stabilizer bushing link 먼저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퍼다이 부싱 교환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tension strut 장착하고 있습니다. 볼 조인트 부분은 바로 조여도 되는데 부싱 부분은 공차 중량을 맞춰줘야 돼서 lower die가 어느 정도 일직선으로 공차 중량을 맞춘 후에 부싱 쪽을 조여야 됩니다. 예, 이제 조이고 stabilizer link 장착하고 어퍼다이 탈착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어퍼다이 부싱, 어퍼다이 다 탈착했어요. 이게 보시면 부싱이 다 터졌어요. 어퍼다이 부싱 교환하고 조립하고 시운전 한번 해봐서 소리 안 나면 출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퍼다이 부싱 이제 교환했습니다. 예, 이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소리 안 납니다. 상태 좋았습니다. 핸들도 탱탱하고 지금 뭐 딸그닥딸그닥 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 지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